오늘도 오전 공복 운동을 다녀와서 샐러드에 닭가슴살을 먹습니다. 파프리카도 올렸어요. 먹어봅시다. 파프리카랑. 생각보다 되게 건강한 맛이고 맛도 있어요. 저는 오늘 처음으로 공복 유산소를 50분을 했어요. 원래 50분을 해야 효과가 있다고 했는데 저는 좀 점차적으로 늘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30분, 35분, 40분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50분 공복 유산소를 시작을 했습니다. 뛸 때도 있고 빨리 걷기 할 때도 있는데 그냥 너무 제가 의욕만 불타다가 쉽게 그만둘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너무 질리지 않게 할 수 있는 선에서 조절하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그냥 섞어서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근데 그냥 빠른 걸음으로만 50분을 채워서 했습니다. 제가 원래 치킨 먹을 때도 닭가슴살 부위를 좋아하거든요. 퍽퍽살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런 다이어트용 닭가슴살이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은 집에서 공부를 좀 하다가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나가볼 예정입니다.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양이 부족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게 포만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의 아침은 플레인 요거트에 그래놀라입니다. 뭔가를 좀 해먹어볼까 하다가 그냥 그래놀라를 먹기로 했어요. 아침에 공복 운동을 가려고 했는데 헬스장 문이 닫았더라고요. 오늘이 휴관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나가서 산책이라도 할까 하다가 오늘은 연구 관련해서 좀 찾아볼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냥 운동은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일주일 동안 열심히 해서 하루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제가 지금 먹는 그래놀라가 켈로그에서 이번 새로 나온 프로틴 그래놀라인데 조금 단맛이 적은 편이라서 플레인 요거트랑 먹으면 진짜 단맛이 거의 아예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우유랑의 조합을 더 추천을 드립니다. 어제 운동을 못해서 조금 찌뿌둥했었는데 오늘은 좀 아침 일찍부터 공복 유산소를 다녀왔어요. 매일 먹는 메뉴가 <laughs> 너무 똑같아가지고 좀 지겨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이 패턴으로 먹는 게 그렇게 지겹진 않거든요. 조만간 좀 새로운 식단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이제 밥을 다 먹었으니까 연구실에 가면 되고요. 갑자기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쌩얼일 때 제일 잘 바른 틴트가 이거거든요. 릴리바이레드의 블루베리 데킬라인 척인데 제가 약간 퍼플빛 도는 이런 립을 좋아해가지고 쌩얼일 때 제일 많이 바릅니다. 지속력도 좋고 그래서 저의 애장템이에요. 지금 뒤에 보면은 거의 다 썼죠? 이게 아마 지금 두 통째인가? 그럴 거예요. 출시되고부터 썼는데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요즘에 진짜 일상이 너무너무 반복돼가지고 영상을 새로운 거를 좀 찍고 싶은데 새로운 거를 찍을 게 없어요, 사실. 운동하러 갈 때 카메라를 좀 가져가 볼까도 생각을 해보긴 했는데 뭔가 다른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아가지고 구도를 이리저리 생각을 해봐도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발만 찍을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긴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것도 근데 찍기 시작하면은 아마 똑같은 앵글만 계속 계속 나올 거예요. 제 일상이 진짜 너무너무 단조롭게 흘러가는 일상이어가지고 어떤 모습을 좀 담아야 일상이 지루하지가 않을지 고민입니다. 항상 되게 재밌게 봐주시는데 너무 지금 식단도 맨날 똑같고 <laughs> 그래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근데 최근에 찾아보니까 그 파스타 면 중에서도 단백질 함량이 좀 더 높았나? 어쨌든 완전 탄수화물은 아닌 그런 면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먹기 괜찮다고 하는데 그거를 만약에 구매를 해보면 파스타도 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식단을 하는 게 사실 저는 지금 저녁마다 약속들이 좀 있었거든요. 이번 주에는 약속이 좀 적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약속이 있으면은 진짜 약속에서 먹을 걸 다 먹어버려가지고 식단을 그냥 딱 이렇게 해도 사실 먹고 싶은 걸 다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혼자 챙겨 먹을 때는 그냥 샐러드랑 닭가슴살이랑 뭐 그래놀라 정도? 그리고 그래놀라도 지금 일부러 프로틴 그래놀라를 먹고 있거든요. 단백질이 좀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그래놀라를 먹는 것보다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먹고 있는 건데 아직까지 제 식단이 그렇게 저 자신은 질리진 않았지만 그래도 아마 조만간 좀 물리긴 하겠죠. 오늘도 연구실에서는 샐러드를 먹을 거예요. 어쨌든 갑자기 주저리 주저리 수다를 떤 <laughs> 이유는 너무 일상이 단조롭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잠깐의 수다 타임을 한번 가져봤고요. 오늘 연구실을 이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으로는 사과랑 샐러드랑 파프리카랑 그냥 오리지널 닭가슴살을 먹을 거예요. 제가 시킨 요 샐러드 질문해주신 분 계셨는데 피그 인 더 가든이라는 곳에서 구입을 한 것입니다.
낡은 스크래처를 빠이빠이 해주고 새로운 스크래처를 완성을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거실에 한 개 있고요. 이거는 아침에 미리 완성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방금 완성한 스크래처. 오늘도 공복에 ABC 주스를 마십니다. ABC 주스하고 엄청 열심히 먹고 있어요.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사실 모르겠지만. 아이고 좋아. 반지 털이 이만큼 나왔어요.